이슬비묵상 7월 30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발람과 나귀라는 말씀으로 민수기 22장 21절에서 22장 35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중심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발람이 길을 나서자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시고 천사를 보내 길을 막으십니다. 나귀는 천사를 보고 멈춰섰지만 발람은 보지 못하고 나귀를 탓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발락에게 가는 것을 허락하시고서 정작 발람이 길을 나서자 진노하며 막아서십니다. 드러나지 않은 발람의 사악한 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고 말씀마저 자기 욕심을 합리화하는 데 이용하는 위선적인 순종에 대한 경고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따른다고 하면서 내 욕망만 키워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순탄한 성공을 기대하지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순전한 순종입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발람은 영험한 점술가로 유명했지만 정작 그의 영적 안목은 나귀보다 못합니다. 돈에 눈이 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것처럼 포장했지만 결국 자기 이익을 쫓는 사람입니다. 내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발람의 욕망을 다스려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마지못해 순종하는 삶이 아니라 기꺼이 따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